갑술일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갑목이 대들보감이죠. 그래서 저희가 큰 키나무니까 교목이라고 하는 거죠. 큰 산이니까 고산입니다. 그래서 이 기상이 큰 산에 큰 나무가 박혀 있다. 그러니까 기상이 우선 큰 거죠. 그런데 술 중에 신금이 있기 때문에 갑목이 어려움이 예상된다. 그것은 있죠. 근데 어떻게 됐든 이 기상 자체는 크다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나무가 무성한 산에 계곡물이 있습니다. 물은 흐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월 같으면은 나무순이 막히는 계절이에요. 그렇죠? 네. 그게 나무순이 막히고 단풍이 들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수월 하면 풍광이 좋고 그에 따라 운치도 있고 가을 여행 낭만이 있고 멋이 있고 대신 큰 산, 큰 나무니까 고독감은 어쩔 수 없이 있더라. 그래서 문화예술 쪽에 근간을 이루는 것이 이게 술월일입니다. 그래서 독서의 계절, 사색의 계절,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특히나 술시라고 하면은 밤 시간이니까 이제 명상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종교, 명리 이런 쪽에도 굉장히 관심이 있는 분이죠. 자, 그러면 어디까지 갔는고 하니 술월까지 갔다고 하면은 목을 키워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한다는 얘기요. 그래서 목은 어질인자니까 성품이 인자하고 추수를 하면은 요게 곡식이 돈이니까 재물복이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높은 산의 소나무같이 독야청청의 기상으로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영혼의 삶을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아주 짙다. 아까 명상, 철학, 종교, 예술, 문화 그것하고 무관하지 않죠. 나만의 독자적인 길을 가고자 하는 순례자의 고행길을 선택하는 데 주저앉지 않는다. 저희 이것이 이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런 성향이 짙지 않은가요? 네, 저는 대부분이 3번이나 4번 이 경향이 있다고 봐요.
그 다음에 술의 지장간에는 신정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상관경관인데 상관경관이 화극금에서 여기서 요 상관이 이 정관, 신금을 녹이려고 대든다 그거예요. 보석을. 이렇게 녹이면은 여자 입장으로서는 남편궁, 예를 들어서 남자 입장에는 자식궁, 남녀 공이 직장에 대한 그런 아픔은 있다. 그런데 이게 흉작용을 할 때예요. 상관경관이 좋은 경우도 저희 예를 들어서 보자고요. 이게 내가 갑목일 때 예를 들어 상관이라 그러면은 여기서 있는 것대로 갑목인 경우에 정화는 상관이죠. 그런데 정화는 상관인데 지금 이게 신금이라고. 신금은 관이라고요. 그래서 상관이 관을 봤으니까 경관했어. 그러면 경관했으면은 보석을 정화가 녹이려고 대어든다. 그러면 길한 거예요, 흉한 거예요? 이거 흉한 거예요. 그런데 갑목이 정화에 이게 경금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희들이 갑, 정, 경이 있으면은 이게 삼붕을 생각하셔야 돼요. 삼붕을 생각하면 이게 길작용을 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우리가 을목의 입장으로 봐서는 생명체에서 상관이 병화예요. 그러면 을목이 가장 바라는 바가 무엇을 보는 거예요? 병화를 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상관인데 상관이 화극금하는 이 경금을 봤어. 그럼 경금을 보면 어떨까요? 이게 경금이 활동을 하려면은 냉에서는 움직이지를 않아. 그러니까 활동하려면 우리 사유측 근거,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화 속에서 장생을 해. 이 이야기는 무엇을 봐야 움직인다고요? 경금은 화를 봐야 움직여. 화를 보지 않으면 냉금이라서 쓸데리가 없어. 그러면 이것은 상관경관이 굉장히 좋은 거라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신금이요. 신금이면 우리의 병신합수돼서 이게 병화를 신금이 잡는다 그러죠. 그런데 그 구조가 신금이 병화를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때는 또 좋은 거라. 그러니까 상관경관을 그 용어에 매달려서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게. 길과 흉은 분명히 나누어서 봐야 된다. 그 얘기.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는 상관경관이 좋은 역할을 못하는 거라. 그러면 상관생재라고 하는 것이 있어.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니 상관생재 화생토를 한다고요. 겨울철에는 화생토 그러면은 길작용을 해요, 흉작용을 해요?
길작용을 하죠. 그런데 한여름철에 정화도 흉작용을 하고 요 무토도 흉작용을 하는데 화생토 요렇게 하면은 여름에는 이게 대흉이라. 그러니까 그 계절을 꼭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겨울철에 상관생재가 하면 좋다는 얘기는 겨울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화 하나가 겨울을 나게 해요. 가을 겨울에 술중 정화 무토를 규정하게 쓰면은 이게 경제적인 안정, 식복도 있고 자식복도 있고 남편복도 있고 이렇게 다 있을 수 있다 그거예요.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냐? 화생토 토생금에서 상관 생재 이게 재생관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흐르면은 자식복도 있고 직장복도 있고 남편복도 있고 아내복도 있고 돈복도 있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근데 과연 그렇게 생으로 쫙쫙쫙쫙 빠지기가 쉬울까? 쉽지 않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 천간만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지지에다가 이게 갑, 정, 신이 있을 때 내가 갑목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오화가 있어. 이게 유금이 있어. 그러면은 저 유금이 가장 겁나하는 게 뭡니까? 오화요. 그러면 이거 봐라. 이거 녹이네. 요거 녹이려고 대들으면 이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럼 과연 이것이 흉작용을 하느냐 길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좋고 나쁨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벌써 요렇게 되면은 이게 내가 갑목이라고 하면은 이게 6월 가을이거든. 그러면 가을에 요게 뭐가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좋고 나쁨이 이게 결정이 되는 거라. 자, 지장간이 식신생재 재생관 이렇게 흐르면 길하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식상이 좋으니까 언행이요. 그리고 이건 재니까 돈이요. 그 다음에 이게 관은 명예요. 이게 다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럴 때 신금, 정관, 명예보다도 무토 재물을 추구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다. 왜 그럴까 하는 얘기요. 왜 그럴까? 정화하고 신금이 저 화생도 토생금 이렇게 흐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배우자궁이 갑술일 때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왜 배우자궁이 그렇게 강할까요? 아까 갑술에서 내가 뿌리를 박는 건 좋은데 저 술 속에 뭐가 있어가지고 신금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진술충 하면 지진이 일어나요. 그런데 저희가 지진이 일어날 때를 잘 생각 한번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경금이 굉장히 강해. 예를 들어서 무토도 있고, 무토도 있고, 이렇게 갑목도 있고, 이제 예를 들어서 경술이 있고, 이 토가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 와가지고 진술충을 하면은 바위덩이에 있는 큰 산이 쉽게 잘 흔들릴 거냐. 문제는 목이 약할 때가 잘 흔들려요. 그래서 토가 강하다든지 경금이 강하다든지 이런 것이 강하면은요, 이게 진술충돼서 지진이 일어나도 그렇게 큰 영향 받지는 않더라고요. 여기 일지 진술충미 상반된 어떤 때는 길하고 어떤 때는 흉하느냐 그 문제요. 다 같이 신자진수고. 그래서 이게 수고요. 인오술 화고. 그러면 요거 화고요. 사유축금고. 이게 금고니까 돈이요. 다 돈이요. 창고니까. 해매미 먹고. 이럴 때 이게 다 생왕묘에서 해장생, 묘, 제왕 이게 다 무덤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덤의 흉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한여름에 물 없는 열토와 한겨울에 불 없는 동토는 생명체 목의 무덤이 되는 이게 무슨 얘기냐. 한여름에 요런 술토, 요런 미토, 이건 진짜 큰 무덤이 되는 거죠. 그럼 한겨울에 진토, 축토는 큰 무덤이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 한겨울에 건토, 한겨울에 열토, 이거 어때요? 아, 좋잖아요. 길작용이요. 그래서 저희 이게 12운성 묘인데 육친과 관련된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내 배우자 궁이 무덤에 들어갔어. 그럼 무덤에 누워있다. 세상에 캄캄해. 안 보여. 병이 들었어. 죽었어. 이런 쪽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지. 예. 배우자가 무덤에 들어갔어. 그러면 바로 그게 나의 고통이요. 그게 식구들하고 다 육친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부모, 형제자, 배우자장 누군가가 무덤에 들어있으니까 남 모르는 고통이 따른다. 그 얘기죠. 이게 바로 무덤이 창고라. 그래서 진술충미는 각 계절의 마지막 달이요. 그래서 봄은 따뜻하죠. 이게 진토. 그럼 여름은 덥고 무슨 토? 미토. 가을은 서늘하며 무슨 토? 술토. 겨울에는 추운 기운 무슨 토? 그렇죠. 그것처럼 계절별 한난조습이 저장 창고가 돼. 그래서 실은 반대 계절에 이런 글자들이 굉장히 길작용을 하는 거지.
여기 여름철에 습토. 그래서 여름의 계월인 미월은 소소와 대소가 있어 강한 열기를 저장하는 창고를 의미하는 고지이다. 그러니까 창고는 다 돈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돈은 있다. 진술충미사고 땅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곡식 창고에 보관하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 그래서 식복이 있어요. 재물복 똑같은 얘기야. 부자다, 부유하다, 경제적으로 윤택하다 똑같은 얘기. 그 다음에 진술충미를 일지에 둔 20가지 일주가 있어요. 자, 60가지 중에서 20가지면 3분의 1이잖아요. 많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저 토가 천간은 10개고 지지는 12개죠. 왜 2개 추가 더 된 오행이 어떤 오행이 더 추가가 됐어요? 토가 추가가 더 됐잖아요. 그럼 토 때문에 12가지요. 그러면 다른 건 다 10가지, 또 2가지씩인데 지지에서는 토만 4가지요. 그러면 우리는 땅 밟고, 하늘 밟고 다녀요? 땅 밟고 다녀요? 아, 그러니까 땅이 넓어야지. 아, 땅에서 농사 짓고 생명체 돋아나니까. 그래서 이 땅이 변화를 일으켜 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습토냐 건토냐. 그러면 습토 중에서 자갈이 있는 토냐 옥토냐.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진술충미가 변화의 가장 주된 그 기운을 끌고 가는 게 진술충미요. 그래서 백호라든지 괴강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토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잖아요. 네. 그래서 갑술은 아까하고 비슷해요. 예술, 종교, 문화 그런 쪽 하니까 의료, 교육, 활인업, 상담, 종교 분야에서 업상 대체를 하면 말년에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갑술은 푸른색하고 개니까 청구요. 푸를 청개고 푸른 개요. 숲속에 있는 개. 그럼 사냥개도 될 수 있고 용맹하고 충성심을 나타내고 잘 짓고 말을 잘한다. 갑술 그런 것도 있다.